아, 립스틱 이쁘지 오빠?
나 키키우.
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난 왜 자꾸 칠성인데.
이거 바르기도 편하고 볼터치도 돼? 볼터치 한번 해보자. 여기다 하는 거 맞나?
이쁘잖아.
아, 그만 칠해야 돼?
그만 칠해.
잠깐만 있어봐.
낯설인데?
아, 옌병을 이거 이상한데, 이거 얻어 맞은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오빠 이거 누구한테 얻어 맞은 것 같아 얼굴이.
역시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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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편뿐이다.
아, 손으로 해야 돼?
아겁나 웃겨.
아, 이거 누구한테 얻어 맞은 것 같아.
손으로.
나 이거 엄청 받았다 언니들. 자, 내가 하나 쓸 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케이스가 이거하고 똑같아.
이쁘지 물결.
와, 이거 세트네 이거.
이쁘예요.
이거 프랑스 거야, 프랑스 거.
오 예쁘다.
프랑스 작가가 이거 만든 거래요.
이뻐요.
이거 어떻게 바르는 거야? 언니들 이거 어떻게 바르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간지난다.
어떻게 바르는 거야? 이거 눈에다 바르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여기다 하는 거야 여기?
얼굴에 그린다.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인데. 에렌 눈 라인 같은데. 눈썹.
눈썹에다 하는 거야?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는 어디다 하는 거야?
손등에 그려봐봐요.
색깔이 나와요. 색깔이 나와. 색깔이 나와요.
상자에 뭐라 써있어요?
눈두덩이?
그거 제품명이 뭐예요? 눈두덩이. 눈에. 속눈썹.
여기다 하는 거야? 아이씨, 쌍꺼풀!
쌍꺼풀 밑에요. 아나 키키키윽.
아이, 옌병.
아나 키키윽 진짜.